가수 장민호님 관련해 정말 놀라운 소식 하나 전해졌는데요. 과연 어떠한 소식일까요? 가수 장민호님이 팔월에 삼 일 연속 축제에 출연을 하신다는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특히나 이 소식은 저도 몰랐던 축제가 있었는데 제 영상 댓글에 한 팬분이 말씀을 해주셔서 추가로 알게 된 스케줄 소식인데요. 저도 매일매일 장민호님의 소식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으로서 정말 우리 민투분들의 정보력 대단하고 좋은 소식 감사드립니다. 장민호님께서 팔월 십이일에는 해남 한여름밤의 문화축제라는 축제에 출연을 하신다고 합니다. 또한 다음 날인 십삼일에는 기장 헬로콘서트 좋은 날이라는 축제에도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시죠. 여기서 그치지 않고 팔월 십사일에는 두 개나 되는 축제에 장민호님이 초대 가수로 출연을 하시는데요. 바로 춘천 리조이스 페스티벌과 제육 회 용평 패밀리 발왕산 일사오팔 콘서트입니다. 팔월 십이일부터 십사일까지 삼 일 연속으로 장민호님이 축제에 출연하신다는 역대급 소식인데요. 정말 축제 섭외 일 순위 트롯 가수 장민호님의 인기 정말 뜨겁습니다. 장민호님 항상 응원합니다.